이제 일어나. 일어나. 이게 테이프야. 뭐 하는 거 같아? 이걸로.
공부?
그러니까 이걸로 어떻게?
그냥 노는 것 같은데, 이렇게.
이거를 어디다가 이렇게 꽂으면은 노래가 나오는 거야.
예?
자, 팔 다시 그렇게 바르는 거 아닌데.
주세요.
자, 뒤집어. 자, 또. 놀이터 어디로 가야지?
경로를 이탈하여 개인 검색합니다.
그래서 어디예요?
아, 아니야.
기회가 좋은 데로 가. 뭐야? 어머!
얘는.
죽었나 봐. 예.
나 도와줄래?
앞머리 무슨? 으악. 거미줄!
얍.
기다려. 그 앞머리 진짜.
아니야?
무섭다.
<clears throat> 좀 세게 좀 해봐.
토하게 해주겠어.
아, 개미가 미는 거네. 개미. 먼지 알이 미는 거네.
가야겠다, 집에. 잘 있어!
다 하고서 엄마 이거 잠깐만 내려. 엄마 얼마나 돼야 되냐면 이 정도는 돼야 돼.
네가 타. 목 안 말라?
짠. 나 물 줘. 이거는 고행 배송. 난 여기 1시간 있고 싶어.
밖에 나가기 싫다.
악몽이다.
응.
내 신발 뛰어야 되니까.
왜 뛰어?
아니야.
돈!
응?
돈을 안 갖고 왔다. 돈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집에서 미용실 어떻게 가시냐고요? 네?
발소리 하지 마.
갔다 와.
앞머리 완전.
아, 저러다 나가 있어야겠다.
물놀이 할 사람. 여기에서?
응. 파마는 안 해?
파마 할 거야.
초등학교는 어디 다녀요?
<laughs> 너밖에 더 있냐고.
엄마가 뭐.
예. 여기 봐봐.
응, 코 더 깊이 깊이.
나도 잘 몰라가지고. 응? 이상하다. 이렇게 하면 됐는데? 딴 사람은?
응.
여기를 해볼까? 좀 맛없게 생겼다.
여기.
응. 얍! 얍! 한 다음에.
에? 한번 착 해서 이렇게 이렇게.
아니, 오토바이가 있는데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잘했어, 잘했어. 조금 덜 익었다. 아, 아까워라.
아.
아까워라. 하루만 있어도 훨씬 더 익지.
여기도 잘 익었다. 할아버지, 이렇게 달달한 거. 여기 달달한 거 아니.
기영이 따라 먹어.
아, 나 이거 달달한 거 먹을래. 시원하지가 않네. 그만 또 빨리 드세요.
맛은 어때?
아직 달진 않아. 여기가 딱 달 것 같아.
음,
아, 그거?
음, 음, 맛있다. 그지?
할머니는 하지 마.
응, 응. 알았어.
기운만 이렇게 하는 거야.
알았어.
건조기 같이 생겼다. 건조기 사줘. 똘망똘망.
못생겼어. 그러니까 양 같은데?
저랑 데이트 가실래요? 저랑 돈가스 먹으러 가실래요?
하이.
봐봐.
귀엽지?
안녕하세요. 타세요, 타세요.
안녕하세요.
오.
미국의 유명 공구회사를 경영한 제이크 섹스 회장의 한시 뉴스를 마칩니다.
손. 빨리빨리. 차 없을 때. 지금이야! 옛날에 와봤는데 기억나?
아니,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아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
아니, 갑자기 왜 게임을 해?
좀 잡는다 했어. 처음 보는 포켓몬이야. 얘는 잡아. 뭐, 엄마마? 이런 포켓몬 알아? 처음 잡아.
알고 싶지 않아.
잡는다. 너.
기용이 컵 깨트릴까봐 저렇게 준 것 봐. 나는 유리컵인데.
아,
인정?
응? 난 이거 돈가스랑 같이 먹어야 돼. 돈가스랑 같이 먹는 게 맛있거든. 진짜야?
게임 때문에 지금 안 먹는 것 같아.
아니, 아니. 진짜 목숨 걸고 아니야.
목숨까지 걸어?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
감사합니다.
엄마, 나 이거 주세요. 좀 해주세요.
아, 네가 해서요. 이제 할 때 됐어요. 10살이면. 그렇게 하는 거 아니고요. 자, 그럼요.
알려줘야지.
오른손은 칼.
내가 알아서 할게.
자, 엄마 보고 따라하세요. 보셔, 보셔.
이거는?
그 내가 먹을게.
잘 먹겠습니다. 와.
이렇게 불편하게 먹고.
이거 이상해.
마스크 풀러. 그래서 엄마 학교 다닐 때 여기서 많이 먹었어.
학교 다닐 때 여기서?
응.
왜? 여기서 먹어? 먹었다.
끼야.
고소공포증인데 너무 무서워. 저거 떨어지는 거 아니야?
아, 빨리. 아이, 아이고. 다리가 후들거려. 어제 운동해가지고. 에이. 뭐야? 아유, 다리야. 아유, 아유.
어디야? 거기야?
어. 아, 뛰지 마. 같이 가. 아.
거기에서 엄마 커피 먹고 있었잖아. 아메리카노.
아, 좀 조용히 해.
엄마 여기 저기지?
아.
다시 먹어봐, 그러면.
치우마세요. 떡볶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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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이것 좀 가지고 있어줘.
뭐야? 예.
응, 난 그렇게 주지 마.
<laughs>
끝.
골고루 먹어야지.
어차피 다 넣을 건데.
드실?
껍질 좋아해?
껍질 맛있지?
음.
바로 이 맛.
조금 지나도 입을지. 이건 어떨까 모르겠네. 보질 않아가지고.
그러니까 이거 가지면 도라기가 24개월까지 입는 거예요.
24개월까지.
귀여워. 장난감 아니냐고. 귀여워. 인형옷. <laughs>
내가 귀여운 거 보여줄게.
귀여운 거다.
아니, 엄마.
야, 이런 거 웃긴 건 두 개짜리죠?
엄마? 엄마?
예, 예.
얘랑 얘 맨 앞에였었는데.
응?
이게 다, 예.
아까 웃긴 거 그게 어디
얘도 예쁘고 얘도 예뻐.
너 교복 스타일 좋아하는구나.
아니, 두 대.
얘도 얘도.
음.
이게 가을 내복.
얘도 얘도. 엄마? 얘도 예쁘지 않아? 엄마, 얘. 아, 귀여워, 고양이. 또 봐, 엄마. 엄마, 얘. 얘. 너무. 얘.
아니, 좀 가.
여기 너무 귀여워.
앞에도 이거 닫았네요.
나 무슨 색 할까?
예.
하늘색? 오케이.